우리가 레위기서를 계속 보고 있는데 레위기서 여러분 읽다 보면 한 가지 단어로 모이게 될 거예요. 잘 읽어왔다면.
주얼리
예, 레위기서의 한 주제는 뭐라고 했죠? 딱 주제를 한 단어로 압축한다면 거룩일 거예요. 거룩. 그죠? 그럼 거룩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죠.
주례
죄를 지으면 안 돼요. 예. 그러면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레위기는 제사가 무엇인지를 알려줘요.
제사
근데 제사를 드리려면 또 누가 필요해요?
희생
구별된 사람, 거룩한 사람들, 제사장이 또 필요해요. 그리고 무엇이 정결한 것인지를 또 알려주는 또 정결법이 나오게 돼요. 그게 레위기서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근데 레위기서 이제 후반부에 들어가면 이제 후반부가 십칠 장부터 생각, 아, 시작되는데 우리가 아까 전반부에서 나왔을 때 십육 장이 우리가 속죄일이었잖아요. 그 속죄일을 우리가 왜 배웠을까요? 전반부에서 말한 그 거룩이 단 한 번에 그냥 해결되는 경우가 대제사장이 그 피, 속죄 제물의 피를 온전히 뿌리고 그게 용서를 받으면 그동안 있었던 모든 죄들이 다 용서받는 거예요. 한 번에. 단번에. 근데 이 대제사장은 죽죠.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 대제사장이 죄를 지었으면 그 제사가 받아들여지지 않게 돼요. 실패한 제사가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 영원하신 대제사장으로 오신 분이 계시죠. 히브리서 말씀에. 그죠?
예수
그분이 바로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구약의 모든 것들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로 초점이 돼 있어요.
음,
우리가 성경을 잘 읽어본다면 구약이 재밌는 건 다 숨은 그림 찾기예요. 마치 어디 있나 찾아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계시냐는 거죠. 예. 그게 레위기서의 전반부 내용이었다면 후반부는 이제 어떻게 시작돼요? 그럼 거룩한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십칠에서 이십 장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살아야 지켜야 되는 그 윤리들에 대해서 쭉 나오게 되고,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백성보다 더 거룩하게 살아야 될 사람이 누구예요? 제사장들. 그래서 제사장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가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 나오는 거고요. 오늘 본문은 그럼 하나님의 백성은 그 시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그 시간들, 그 시간과 그 공간 어떻게 살아야 되는, 어, 살아야 되느냐는 거죠. 예, 그것이 나오는 것이 이십삼 장에서 이십오 장이에요. 그 중에서 우리가 보는 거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시간, 그 시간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예, 그걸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 근데 그에 처음 딱 등장한 게 뭐예요? 오늘 아까 본문 말씀을 읽은 안식일이에요.
안식
안식일. 그럼 여러분 안에 궁금증이 생겨야 돼요. 정상적으로 읽었다면. 우리가 그 이십삼 장에 나오는 것 순서를 보면 안식일이 나오고 그 뒤에 칠 대 절기라는 것이 나와요. 이스라엘의 칠 대 절기. 여러분 뭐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도 아닌데 왜 이런 절기들을 배우며 왜 이런 안식일을 볼까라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으로 하는 다 그림자라는 거예요. 지금 안식일도 칠 대 절기들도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이 매일 처음에 등장하게 되는데 이 안식일은 왜 절기냐라는 거죠. 여러분, 절기라는 뜻이, 절기라고 표현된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는 모에드라는 건데 정하다, 고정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이게 딱 뭐 이 날을 지키기로 딱 정한 날, 고정시킨 날이 절기라는 뜻이에요. 그 안식일은 뭐예요? 한 주간에 딱 일주, 아, 여섯째까지 일을 하고 일곱째 날 쉬는 날이잖아요. 그죠? 이 절기 말 그대로 일 년이면 한 달이면 네 번 내지 다섯 번. 딱 정해진 그 시간이잖아요. 그죠? 그런 의미에서 절기라는 거예요. 그럼 왜 하필 이 제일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유월절, 그죠? 유월절이 나오지 않고 왜 안식일이 먼저 나왔을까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성경엔 다 이유가 있어요. 성경은 가장 중요한 것부터 순서대로 이야기하는 법이에요. 안식일이 그만큼 중요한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칠 대 절기들도 다 안식일을 기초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여러분, 안식일이라는 것은 일곱째 날 쉬었다고 해서 칠을 상징하거든요. 숫자 칠을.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 안식일이 칠이었잖아요. 유월절, 무교절, 원래 이게 한 절기니까 유월절, 무교절, 그 다음에 초실절, 그 다음에 칠칠절, 그 다음에 나팔절, 속죄일, 그 다음 마지막으로 초막절.
칠절, 칠칠절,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이 모든 것이 다 칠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그 예를 들어서 예, 속죄일하고 나팔절이 몇 월 달에 있죠?
음.
읽어봤다면 칠월 달에 있는 것이 보일 거예요.
칠, 칠의 첫날.
칠이에요. 유월절이나 무교절도 칠 일 동안 지내는 거거든요.
음.
뭐 지내야 되는 절기들 모든 것들 다 거의 칠 일에 맞췄어요. 숫자 칠에 맞춰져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얘기하는 건 뭐냐?
칠,
안식일은 모든 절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이 절기들마다 뭘로 모여요? 성회로 모여요. 성회. 거룩한 모임으로 모인다고요. 그도 안식일이 성회로 모이거든요. 예, 그런 의미에서 안식일은 모든 절기의 기본이 된다라는 거죠. 모든 절기를 잘 지킨다는 건 안식일을 기준으로 해서 판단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안식일에 대해서 더 알아보자는 거죠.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모세한테 말씀하시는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말아서 말하라는 거예요.
나의 절기들.
이것들 지금 앞으로 얘기할 것이 여호와의 절기라는 거예요. 이 여호와의 절기에는 어떻게 하라는 거죠?
성회로.
성회로 모이라는 거예요. 성회로 공포하라는 거예요.
모든 절기 절기마다 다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예요? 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아멘. 성회로 처음으로 지켜야 될 절기가 뭐예요 지금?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왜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왜 엿새 동안 일을 하고 일곱째 날은 왜 쉬어야 되는 걸까요? 왜 안식을 해야 되는 걸까요? 그게 재밌는 게 이는 이라는 것이 왜냐하면이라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안식일이기 때문에 너희가 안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안식이 무엇이길래 왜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것이냐는 거죠. 그러면 성경에서 처음에 안식하셨다라는 말이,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말이 처음에 어디 등장하죠?
창세기.
창세기 이 장에 등장하죠. 여러분 창세기 이 장을 먼저 볼까요? 창세기 이 장을 보세요. 이 장 일 절과 일 절에 삼 절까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일 장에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모든 과정이 다 이제 끝났어요. 끝나시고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 그가 하시던 날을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던 모든 일이 다 끝났다는 거예요. 모든 일이 다 끝나고 하나님이 안식하셨다는 거예요. 영어로 하면 rest. 여러분 화장실이 restroom이잖아요. 영어로 하면. 물론 bathroom도 있지만 그건 가정이고 보통 toilet 뭐 하지만 restroom도 되거든요. 우리 화장실에서 보통 뭐예요? 여러분 화장실에서 <laughs> 할 때 막 그 앞으로 할 계획들을 생각하고 막 묵상하고 그래요? 물론 종종 그럴 때도 있지만 보통 멍 때리잖아요. <laughs> 멍 때리잖아요. 안식의 개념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끝남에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절에 보면 그 일곱째 날을 하나님이 그래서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를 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똑같은 말이 반복이 돼요. 네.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이유는 뭐다고요? 하나님이 그날을 복되게 하신 이유는 뭐라고요? 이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셨다는 거예요. 그 말이 뭐예요? 한마디로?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들이 있죠. 하나님이 왜 창조하셨느냐? 그 창조된 바가 모든 걸 다 여섯째 날 이미 다 끝났다는 거예요. 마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째 날 하나님이 쉬셨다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도대체 왜 이 세상을 창조하셨냐는 거죠. 그 창조의 목적이 과연 뭐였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식하셨다는 건 창조의 목적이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날에 그래서 안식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나라는 거죠. 예전에 우리가 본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그죠? 하나님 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했죠?
우리가 살, 사는 거 보고 싶어서.
네. 보통 유치부나 초등부에 가면 그 얘기를 많이 해요. 중등부 가면 점점 침묵에 들어요. 핸드폰만 보니라고. 저 뒤에 있는 딸도 분명히 뒤에서 핸드폰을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뒤에서 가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뭔, 뭔, 뭔 짓 하는지 몰라요. 네, 하나님 어떻게 하셨다고요? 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요? 하나님 왜 창조하셨어요? 골로새서를 보세요. 골로새서. 예전에 본 적이 있는데 골로새서. 하나님은 그 창조하신 목적이 뭐냐는 거죠. 애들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어떤 대답이 많냐면 심심해서 했다는 애들도 있어요. 고갈의 빌골, 빌립보서 다음에 골로새서죠. 일 장을 볼게요. 일 장. 일 장을 보면 음, 십삼 절부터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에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그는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을 뜻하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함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창조 전부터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십육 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십육 절 읽어봅시다. 시작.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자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아멘. 누구를 위해서 창조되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창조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한 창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의 영광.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성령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그 창조의 목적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이제 그때서야 안다는 거예요. 아, 이 긴 인생 동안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고 어떤 걸 위해 살아야 되는지 아는 인생이 있다면 방황하는 인생이 안 되거든요. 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거예요. 어.
네.
그걸 기억하는 것이 안식이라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는 것이 안식이에요, 여러분. 네. 그럼 또 왜 하나님은 왜 창조하셨느냐? 출애굽기를 봅시다. 출애굽기 십오 장을 보세요. 출애굽기 십오 장.
출애굽기 십오 장은 모세가 이 출애굽을 하면서 그 찬양 시거든요. 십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아멘. 여러분, 여기에는 창세기, 아니 아까 우리 본 골로새서 말씀같이 무엇을 위해 창조되었다는 말씀이 직접적으로는 없어요. 그죠? 그런데 십칠 절을 잘 읽어보면 음, 이게 지금 어떤 배경이라고요? 출애굽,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그 목적에 대해서 나온 거죠. 그죠? 그 목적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그러니까 이걸 창조에 빗댄다면 기업의 산에 심으신다는 것은 약속의 땅에다가 하나님께서 아, 그 심으신다는 거잖아요. 그죠? 약속에서 심으신다는 것은 마치 무에서 없던 거에서 유, 옮기는 것과 같은 창조의 일이라고 또 빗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창조의 목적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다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안식이라는 거예요. 그럼 성회, 하나님이 그 안식일 날 모이는 그 거룩한 성회로 모이는 건 뭐에 모일까요? 이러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을 알고 살아, 살아가라는 거예요. 네. 그게 창조, 아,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창조에 대한 목적을 아는 날이 바로 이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안식일. 그러면 안식일, 그래서 안식일을 지킨다는 건 뭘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을 보세요. 그래서 차, 아, 안식을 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이냐? 안식을 지킨다는 건 우리가 십계명에 나오는 게 이십 장인데 십계명의 계명 중에 가장 큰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 안식일일 거예요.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어볼까요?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제 신명기, 아, 아, 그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온 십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데 그동안 동안 뭐예요? 엿새 동안 힘써 내 일을 다하고 똑같죠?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데 아들이나 딸이든지 남종이나 여종이나 가축이나 손님이라고 할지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지 말라고 그래요? 일을 하지 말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엿새 동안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다 했다는 거예요. 그날을 또 거룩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그 창조의 목적을 봤죠? 창조를 왜 창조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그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일을 하지 않는 동안에 이 사람들은 여기 보세요. 앞에 보세요. 일을 하지 않는 동안에 지금 그 창조물을 보면서 이걸 보면서 하나님 뭘 깨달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 그거 알고 살아가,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거에 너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돈 거 아무것도 없어요. 피창조물은 그냥 창조된 존재예요. 이걸 보면서 하나님이 은혜를 알아라는 거죠. 은혜. 그 은혜를 깨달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건 이 신명기를 다루고 있는 것이 출애굽기만 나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신명기에도 똑같이 나와요. 근데 신명기의 말씀에는 다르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명기 오 장 한번 보세요. 신명기 오 장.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죠. 그 다음에 민수기 다음에 신명기. 신명기 오 장에 보면 똑같이 십계명을 다루고 있거든요. 십이 절부터 볼까요? 십이 절.
네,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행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 하지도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여러분 여기까지는 똑같죠. 출애굽기랑. 그죠? 똑같아요. 근데 달라지는 것은 그 이유에 대해서 십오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시작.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여기서는 안식일을 왜 지켜야 된다고 말을 해요? 아까 출애굽기는 뭐예요? 창조 때문에 하나님이 다 만드셨고 완성했기 때문에 너희가 쉬라고 했죠. 그죠? 그런데 여기 신명기 오 장에서는 뭐라고 말해요? 왜, 왜 쉬라고 얘기해요? 그날에 내가 이미 너희가 종되었던 그 땅에서 내가 너희를 건져냈다는 거예요.
너희가 그 땅에서 건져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나 출애굽기에서 얘기하는 것과 신명기에서 얘기하는 것은 똑같아요. 예, 출애굽기는 창조 때문에 너희가 안식을 하는 거고, 신명기는 너희가 구속함을 받았기 때문에, 인도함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안식하라는 거예요. 창조와 구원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안식하라는 거예요. 안식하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안식의 의미를 알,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떻게 해요? 제자들이 밀 주일날, 아, 그 안식일날 밀 이삭을 잘라 먹으니까 그거 가지고 트집을 잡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하세요? 내가 사람이 안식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죠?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인자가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참된 안식은 어디 안에 있느냐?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로 연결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의 결론을 우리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 시편 구십 장을 보세요. 구십 편. 시편 구십 편입니다. 시편 구십 편은 모세에 매담되는 찬양 중에 하나입니다. 구십 편에 보면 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일 절과 이 절 보면 주여 주는 대대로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모세는 뭐라고 그랬죠? 이 창조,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기업의 산으로 심으시는 이유는 주께서 거처가 되게 하시려고. 그런데 시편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이미 영원전부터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거처가 되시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뭘까요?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 거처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 거처가 되지 못하면 그 인생이 어떻게 변화될까요? 삼 절에서 십 절 읽어볼까요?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범죄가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니이다.
밤에 밤에 한 순간 같을 뿐이니.
우리 인생이 여러분 티끌로 돌아가는 그 인생이라는 거예요. 티끌로 돌아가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거처가 되시지 아니하시면 이런 걸 몰라요. 영원한 것처럼 마치 살아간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티끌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천년의 인생의 밤 지난 그 긴 시간 동안의 한 점에 불과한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에 가두셨나, 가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 아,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사, 그, 어린 자녀들은 이걸 잘 모를 거예요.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나이 드신 부모님이나 우리들은 어때요? 인생이 참 빠르다는 거잖아요. 순식간에 지나가잖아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십 절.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인생이 강건하면 연수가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이어도 속히 지나간다는 거예요. 속히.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거처가 되시지 아니하시면 여러분 이런 사실들을 몰라요. 모른다고요. 그래서 어떤 것이 지혜로운 인생이냐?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을 계수하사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지혜로운 마음을 안다는 건 하나님의 진노의 능력이 무엇이고 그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예요. 하나님 그래서 그 지혜로운 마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시편의 기자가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고난 없는 인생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각 인생을 불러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 목적을 모른다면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안식이라는 건 없다고요. 그래서 안식 있는 인생이 되려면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을 알고 그 뜻을 알고 그 주님의 마, 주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게 진짜 행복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돈이 있어야 행복하다고 얘기를 해요. 네가 이것을 있어야만이 네가 누릴 수 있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근데 그걸 다 가진 인생들이요, 다 가져봤는데 그것에 만족하는 인생 아무도 없더라고요. 여러분 주변에 부자들이 있어요, 없어요? 없으면 그냥 이재용이 하든지 우리 한국에서 부자의 인생을 보세요. 그 부자의 인생이 행복합니까? 아니에요. 가정은 쪼개지고요, 돈 때문에 나뉘어지고요, 하면 죽기라도 해봐요. 그 형제들끼리 싸움 벌이더라고요.
네. 여러분, 그게 인생, 그게 안식 있는 인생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안식하라고 말했어요. 그 안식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때 진짜 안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모든 걱정하는 것들, 두려워하는 것들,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다 평안이에요. 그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